안녕하세요. 저는 인천 계양구 효성동에 사는 김영란입니다. 제가 평생교육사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음, 평생교육사 과목을 이수 중에 어, 계양구가 평생학습 도시로 선정된 것을 알게 되었고요. 어, 여름에 우연한 기회에 인천대학교 평생교육원에서 연수를 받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어, 계양구의 그 홍보지를 어, 처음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던 중에 어, 그 홍보지 중에서 인천을 이야기하다 스토리텔러 과정이 눈에 띄어서 그 강좌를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인천에서 생활한 지 거의 사십여 년이 되는데요. 그런데 인천에 대해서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인천에 대해서 더 많은 소중한 것들을, 역사들, 뭐 여러 가지를 알고 싶어서 이 강좌를 듣게 되었는데, 강좌를 들으면서 정말 참 잘 선택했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어, 십오 회에 걸쳐서 인천에 대한 여러 가지 다양한 주제들로, 어, 강의를 해주셨는데, 어, 특히 마지막에 스토리텔러 스피치 그 과정이 저한테는 너무 도움이 많이 되었고요. 음, 앞으로 제가, 어, 인천의 역사를 스토리텔러로 봉사활동을 할 때의 어떤 기준 잣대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것도, 어, 갖게 되었고요. 도움이 많이 되었, 저한테는 아주 도움이 많이 된, 어, 강좌였습니다. 우리 고장 인천은 역사 속에서 지리적으로 중요한 위치였고 중요한 역할을 했다는 것을 알게 되었어요. 인천은 일천 년 동안 수도에 입구했었고, 강화도는 개성과 한양에서 가장 빠른 피신처이기도 했고요. 적이 함락하기 어려운 보장지처로도 여겨졌다고 합니다. 염오항쟁, 정묘호란, 병자호란, 임진왜란, 신미양요, 한국전쟁 등 인천은 한반도에서 가장 중요한 지점에 위치해 있고, 역사상에서 보면 나라가 힘들 때 최전선이었고 또 그에 따른 환란도 감내해왔다고 합니다. 이렇게 우리 고장 인천은 우리나라의, 우리나라에서 한반도에서 가장 중요한 곳에서 우리나라를 지켜줬다고 합니다.
인천의 역사와 인천 사람들의 삶 등 우리 고장 인천을 좀 더 알게 되어 기쁘게 생각합니다. 제게 기회가 주어진다면 인천을 사랑하는 시민으로서 인천을 알릴 수 있는 스토리텔러로 활동을 하고 싶습니다. 노인 재활, 웃음 코칭, 레크리에이션, 건강 파트너, 문해교사 등 양성자 과정을 이수 중이며 베이비 부머 세대들의 정년 퇴임으로 초고령화 사회에 직면하고 있는 현실에 노인 상담사 등 노인 복지 프로그램을 연구하여 재능 기부를 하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많은 강좌가 개설되고 주민들의 문화생활과 정서 함양에 큰 도움을 주신 계양구청 평생학습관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